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오늘 남편 친구가 어, 친구 부부가 아기랑 같이 LA에서 뉴욕으로 넘어와서 이제 놀러와가지고 저녁 약속을 해놔서 이제 저녁 먹으러 이제 메나탄으로 나가려고 합니다 근데 저희 부모님도 지인분들이랑 약속 있어가지고 어, 모셔다 드리고 그 다음에 또 저희도 저녁 식사를 하러 같이 나가보려고 합니다 정신이 없을 것 같아서 어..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찍을 수 있으면 또 찍어보도록 할게요 안녕 <목소리> 너무 보고 어우 여기 무슨 죽어졌네 죽었지? <목소리> 사람들이 왜 이렇게 슬퍼? <목소리> 뭔데 그래? 안될것 <목소리> 같지만 저기 앞에 식당이거든. 오케이. 열로 올라올까? 저 앞으로 가야 되 그지 않을까? 아니 앞으로 가야 될것 같아. 아! <laughs> The nose mouth is like mama's. Yeah. Oh. Thank you. Well, what do you buy? You did not have to get anything. This is really so hot there. Yeah, yeah. That's the best. Yokshi Setsu. Sens yokshi. you don't mind. Dear Lord, uh, we just want to thank you for this time. Thank you for having the two families gather and just break bread. Uh, we just want to pray. What you name pray, man. 베이비 baby was here with us. 아, 그래? yeah. Yeah. Okay. 있, 엄마, 좀, 어, yeah. Munga is a day. Yeah. I'm t a l 이 i n g about t h 경찰이 여기도 h 여유도 많아, 가까 몰랐어? 오늘의 데이트 장소입니다. <laughs> 다리가, 이거 없었는데, <목소리도> <목소리도> 이거 너무 귀엽다. 도 마실 수 있는 거야? 옵트 no, 20% 오프네. 한번 봐오자. 그럼. 바로. It's about all. <laughs> Not the 바로. <It's> <laughs> <laughs>

아빠는 좋아하시지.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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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로 <러니까> 있다 오빠. 런치. 오. <러니까> 5pm까지래. 야 이거 할까? <러니까> 오늘 아페르 스프리츠를 시켰어요. <목소리도> 한번 해볼게요. 감사해요. 네. 뿌리를 갑니다. 곧 웨딩이 있어가지고 그 드레스에 하려고. 예쁘다. 진짜 이 예쁘다. 박스는 처음이네. 응. 이것도 맞죠? 파우치, 소금 파우치, 파우치 이도오맛있겠다잘 먹겠습니다. 빨리 뜨거울 때 드세요. 오! 먹어봐요. 이틀이 온것 같아? 아니 <laughs> 미국 맛이야? 응, 짱오이 스타일이야. 진짜 펄샷이야. 진짜 펄샷이다. 잘 선택했어, 잘 먹으니까 더 신난다 응? 먹으니까 더 신난다 역시 탄수화물이 짱이야 맛있어. 오빠는 그래도 이태리 피자보다는 아직 뉴욕 피자가 좋지 뉴욕 피자가 제일 좋지 내기를 응? 나니까 애가 다 예쁜 거같아더 원래도 예뻤지만, 약간 너무 그 애기 엄마 아빠들 더 공감할 땐그마음 엄마 아빠랑 한명 와야겠다. 평일에. <목소리도> <목소리도> 今天不行。嗯 맛있는 냄새가 나. 엄마. 맛있는 냄새가 나. 삭아는 아이고. 아이고. 예. <laughs> 아. 예쁘나? <laughs> 엄마 이제 왔어. 아예 1시에 리비아스. 와 리비아스. ready. I don't honk at people. Yeah. Unless it's for a good cause. Oh, yeah, yeah, yeah. <laughs> this is. Will all of you promise to do all in your power to uphold these two persons in their marriage? This is the part where you all say we do. We, we, we do! do. Yeah. Of course. Repeat after me. And then, <laughs> in the name of God. 별로 안 달라. Oh, it's very light.